안녕하세요. 좀비쌤의 게임교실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주민이도 왔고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해볼 건데요.
좀비 좀비.
오늘은 스피드전 여러가지 있는데 스피드전이랑 이런 거 여러가지 있는데 타임 어택을 해볼 겁니다. 흔들려서 죄송해요. 한번 도검 용의 길이란 맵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녹화를 못해요. 음, 이렇게 찍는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하게 되고, 이게 브롤스타즈보다 카트라이더가 이 손가락에도 정신이 없더라고.
손이 더 정신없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 못 넘으면 안 되겠네. 여기 울타리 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타리 넘는 방법. 일단 열심히 울타리 쪽으로 달려가 줘야 돼요. 이 정도 하나 채우고 얼른 거기까지 가도록 할게. 차요. 아이, 아이, 아이고. 스플릿 윈드라고 하는 바이크죠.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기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모으고 두 개까지 딱 모은 다음에 아, 다른 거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일반까지 닦고 엘원은 너무 어렵더라고요, 라이센스가. 그래서 일반에서 쉬움에서 이 맵 해보겠습니다. 월드 리오 다운힐. 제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스플릿 윈드로 기록을 세워가지고 기록이 남아있어요. 이거 네, 오늘 시즌 패스로 받았어요. 기록을 세운다기보다는 그냥 재미있게 게임을 할 겁니다. 힘들지 마요. 아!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게 부딪히어도 저렇게 중요한 곳에서 부딪히면은 큰일 나기 때문에 집중해서 해야 돼요. 아, 잠시만, 부스터를 못탔네요. 물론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엄청 많죠. 저도 카트라이더 시작한 지 한 한두 달 정도 됐거든요. 저는 돈 같은 거 안 썼고 이것도 영구 아니거든요. 오! 아, 잠시만, 일단 다시 가볼게요. Easter egg, 아, 여기 Easter egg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얘기만 잘하죠. 아! 물론 Easter egg 어딘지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월드리오 다운힐 마무리 됐고요. 다음은 스피드전. 제가 엘투를 따가지고 너무 어려워요. 한번 스피드전 해볼까요? 엘투로. 엘 원, 엘 쓰리로. 아, 그냥 제가 방을 만들겠습니다.
아, 이어달리기도 괜찮은데 이걸로 갈게요. 바로 들어가. 아, 빌리지 운하 이건 너무 쉽죠. 야, 노래 좋다. <clears throat> 근데 다시 봐도 빌리지 운하는 노래가 꽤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부스터 써주고 세 번 하나 채우고, 얘가 게이지 충전이 구백팔십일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빨리 차. 살짝살짝 뻗는데도 부스터 차는 속도 좀 보세요. 그래서 이거 영 레벨이거든요. 한 번도 레벨업 안 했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면 능력치 강화도 안 했고 그냥 기본 그대로 쓰고 있어요. 사실 이것도 연고는 아니라서 시즌 패스로 얻은 거죠. 레인보우 스쿠터 있죠? 그거 스피드전에서 써보니까 꽤, 좋, 꽤 괜찮던데요? 한번 가봅시다. 바로 꺾고. 야, 이렇게 해서 일 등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